얘랑 일할 거니까 니들 따라 하는 얘기가 그 내장 얘기예요. 군대에서 정말 중요한 게 뭘까요? 군대 용어가 이런 거예요. 까라면 까라고. <laughs> 시키면 해라. 왜냐면 군대란 조직은 사실 없어야 되는 조직이거든요. 필요 악과 같은 존재죠. 평화롭고 서로가 서로를 범하거나 해하거나 빼앗지 않는다면 군대가 없어야 되는데 세상이 그렇지 않으니까 군대라는 걸 만들어서 사람 죽이는 것을 훈련시켜요. 얼마나 하면 더 많이 죽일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더 효과적으로 죽일 수 있는지, 예, 뭐 이런 거 훈련시키는 데잖아요. 그래서 막 총알이 날라오고 대포가 터져도 전진하면 사람들이 그 지휘관의 말을 듣고 막 나가서 다른 사람 막 죽여야 되는, 그러니까 정상적인 사회는 아니잖아요. 그 정상적이진 않은 사회에서 정말 중요한 게 뭘까요? 명령체계와 그 권위에 대한 복종. 이게 무너지면 군대는요, 우리나라 말로 당나라 군대가 되는 거예요. 뭐 있으나 마나한 그 아주 미약한 군대를 표현할 때 당나라, 이게 당나라구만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당나라 군대잖아요. 그러니까 이 명령체계가 명, 명확해야 되는데 삼십팔 년 얘기는 거기에 수많은 사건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얘기를 하고 있지 않아요. 예. 권위에 불복종하는 사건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권위에 순복해야 된다. 이건 군대니까. 이런 이제 얘기가 네 장에 걸쳐서 설명되고 있고, 실제 민수기의 바운더리는 삼십구 년인데, 예, 이 두 얘기를 하고 더 많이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이것을 보는 게 민수기 해석에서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우리는 여전히 삼십팔 년을 고르게 다루고 있다라는 그 착각하에 불순종했지만 광야에서 하나님이 훈련시켰어, 이런 얘기로만 이 민수기를 좀 바라봤거든요. 그렇지 않고요. 칠 개월 얘기와 일 년 얘기가 민수기 전체 내용의 거의 팔십칠 퍼센트 뭐 이렇게 될 거예요. 네 장이 삼십육 장에 십 퍼센트가 조금 넘겠죠. 그죠? 그러니까 정말 얘기하고 싶은 건 뭐예요? 하나님 나라 준비했다. 하나님 나라 준비했다. 이게 다 누가요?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의 열심에 의해서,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서. 근데 이게 왜 두 번이나 되었어야 할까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계획에 동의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걸 불순종이라고 표현하든 뭘 하든 간에. 그런데 하나님은 그러면 그만두지 뭐 하지 않고 끝까지 그것을 이루셨다는 거죠. 이 뒷얘기가. 그러니까 민수기의 핵심 뭘까요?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
자신의 백성의 불순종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반드시 그 백성에게 주기로 했던 그 땅, 그 언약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열심에 대한 이야기. 이게 이제 민수기의 얘기가 되겠다라는 것이고, 이 마지막 해 일 년의 얘기와 묶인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법이 있는데 그게 신명기입니다. 또 하나님의 임재와 언약이 주어지면서 내가 하나님 백성으로 하나님과 동행하겠습니다라고 하는 언약적 문서가 레위기라면, 그래서 레위기와 신명기에서 아주 중요하게 우리가 알고 있는 장이 있어요. 이십육 장, 이십팔 장 뭘까요? 축복과 저주. 언약에 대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일 세대의 언약서라면 이게 이 세대의 언약서예요. 이 백성에게 원래 시내산에서 맺은 언약과 같은 언약이지만 교육적 효과를 위해서 다시 언약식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서 언약식이 진행됐는데 신명기의 언약 문서, 이 신명기 하나가 언약 문서 자체인데 언약식을 여기서 진행하지 않았죠. 어디서 진행했을까요? 여호수아의 세겜 땅을 정복했을 때 이 세겜의 세겜이라는 것이 두 어깨라는 이름인데 이 세겜에는 두 개의 산이 있어요. 그리심산과 에발산, 축복의 산과 저주의 산. 바로 여호수아에서 이 언약식이 시행됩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까지를 묶어야 되는 거예요. 창세기 십이 장부터 여호수아까지가 하나의 나라가 하나 이루어지는 이제 패턴인데, 바로 이 신명기가 두 번째 세대, second generation, new generation, 하나님의 언약적 백성들과 하나님이 다시 한번 화이팅! 이게 한 언약의 내용이고, 그래서 이 신명기는 아주 중요한 반복 단어가 있어요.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거든, 내가 너에게 주는 땅에 너희가 들어가거든 이렇게 해라, 이렇게 먹어라, 이렇게 옷을 입어라, 이렇게 농사지어라, 이렇게 관가해라, 이렇게 돈을 써라, 이렇게 권위가 주었을 때는 이런 식으로 권위를 사용해야 된다. 재판할 때는 이렇게 해야 하고, 예, 네가 관리가 된다면 이래 해야 하면서 삶의 전반에 대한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가야 될 하나님의 질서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이제 언약서인 거죠. 그래서 어, 모세 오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율법적인 법의 내용의 칠십 퍼센트가 요 레위기와 신명기에 들어있어요.
전체의 어떤 지켜야 될 명령들이요. 역사와 그 역사에 놓여있는 법 이야기로 이렇게 위치를 갖고 전체 한눈으로 이렇게 보고 첫 번째 세대와 두 번째 세대를 가루면서 하나님께서 두 번째 세대에게 이 역사를 보면서 나이가 너에게 어떻게 했는지를 보여주고, 그런데 너희의 조상들, 너희의 전세대, 첫 번째 출애굽 세대들이 어떻게 해서 지금 광야에서 어떻게 됐는지를 알려주면서 그 땅에 왜 들어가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까지를 해주는 그런 이제 이야기가 이제 모세오경이고, 덧붙여 그 땅에 들어가는 건 당연지사예요. 하나님 결정한 거기 때문에. 니들이 또 배도하면 그 다음 세대를 일으켜서도 하나님 늘 건데, 들어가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까지를 설명하고 있는 하나님 나라 세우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책, 이게 모세오경이다라고 보시면 좋겠고, 이렇게 한 덩이의 큰 흐름 안에 놓여 있다 보시면 좋겠습니다.